오는 이십구일 사이구 LA 폭동 삼십 주기를 맞아 뜻깊은 전시회가 LA 한국문화원에서 개최 중입니다. 이십이일 엘에이 한국문화원은 개막식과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오월 이십일까지 이어지는 더 피닉스 프로젝트 전시회로 그날의 아픔과 상처를 다시 보듬고자 합니다.
엘에이 한국문화원은 남가주 한인미술가협회와 엘에이 흑인예술가협회와 공동으로 지난 일 년간 남가주 지역 영향력 있는 한인 작가와 흑인 작가 육십 명을 초청하여 이번 전시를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이번 특별 전시는 한인과 흑인 모두가 겪은 삼십 년의 아픈 세월을 되돌아보고 예술을 매개체로 하나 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무궁화. So what you'll see in the painting is an actual flipping. So when you see African Americans, they're represented with the Korean flower. When you see the Koreans, they're represented with the African flower. We're just trying to find understanding and uh, processing of what occurred in nineteen ninety-one and ninety-two that I would say worsened relationships between Black and Korean communities in Los Angeles.
일 년 동안 한인과 흑인 작가 육십 명이 서로의 문화와 음식 등을 교류하며 준비한 이번 전시회는 인종을 뛰어넘는 커뮤니티 간 조화로 더 나은 엘에이를 향한 교두보가 되길 희망합니다. 사이구 삼십 주년 한·흑 특별교류 전시전 더 피닉스 프로젝트는 오는 오월 이십일까지 엘에이 한국문화원 이 층 전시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